7월 21일 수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일부 보험 설계 종사자가 치아보험 가입 여부를 치과에 사전 고지하면 안 된다는 내용의 컨설팅을 펼치고 있어 논란이 뜨겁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부 치과의사 또한 치아보험 가입 사전 고지가 과잉 진료를 유발할 수 있다는 발언을 해 눈총을 받고 있습니다. 치협 치과의료정책연구원 홈페이지가 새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정책연은 홈페이지의 편의성 극대화를 위해 최신 디자인 적용 및 메뉴 전면 개편에 초점을 뒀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설측교정치과의사회가 제14회 2021년도 설측교정연수회를 온 오프라인 병행 개최합니다. Multi-slot lingual bracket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연수회에서는 9월부터 11월까지 설측 교정에 대한 6가지 강의와 실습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연세대 치과대학이 2021년 1차 Young Eagle 프로그램 킥오프 미팅을 열었습니다. 김희성 치과대학장 및 치대생, 멘토 교수들이 참석한 이번 미팅에서는 예과와 본과 학생들에게 기초 연구 체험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김욱 원장이 이끄는 턱관절 장애, 이갈이, 수면 무호흡증 임상 완전 정복을 위한 턱관절 one day 세미나가 오는 25일 온라인으로 개최됩니다. 올해 5번째로 진행되는 이번 세미나에서는 진단 및 치료, 보험 청구 등 다양한 내용이 공유될 예정입니다. 미국 구강용품 판매사인 콜게이트 파몰리브와 ISS 미국 국립연구소가 우주 환경 내 구강 바이오필름의 변화를 연구하는 실험에 돌입해 화제입니다. 이번 연구는 플로리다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이뤄졌다고 영국 치과 전문지 덴티스트리가 보도했습니다. 치주염 또는 무치악 환자의 경우 사망 위험이 각각 1.34배, 1.52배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돼 주의가 요구됩니다. 북아일랜드 더블린 치과대학 병원 연구팀은 유럽 치주학회 저널인 Journal of Clinical Periodontology에 이 같은 연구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티플러스 치과가 성남금융고와 산학 맞춤반 교육훈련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본 협약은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 양성 사업의 일환으로 훈련생들은 80시간의 직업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전 과정 이수 시 수료증을 받게 됩니다. 인천 연수경찰서가 치과의원 대기실 소파에 라이터와 휴지를 이용해 불을 지른 혐의를 받는 90대 남성 A씨를 입건했습니다. 당시 병원 관계자와 환자들이 A씨를 제지하고 소화기로 불을 꺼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3살짜리 소년이 치과에서 충치 치료를 받던 도중 갑자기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뉴욕포스트 등에 따르면 미국 소년 아비엘 발렌수엘라 자파타가 어머니 손에 이끌려 위치타 지역에 있는 어린이 전문 치과에서 치료를 받던 도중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완주군이 드림스타트 아동을 대상으로 온라인 진로직업 체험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총 3회차로 진행되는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사전에 배부한 체험 키트를 활용해 치아 상태를 확인해보고 모형 스케일링을 하는 등 치과 의사 체험도 이뤄졌습니다. 양용모 대전시 새마을회장과 김경욱 EL치과병원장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EL치과병원은 대전시 새마을회 임직원 및 새마을 지도자 등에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